김 후보자 아들이 고등학교 3학년 시절 추진했던 법안이 있었는데요. 자, 실제 국회에서 민주당 의원이 대표 발의했고 아버지인 김민석 의원이 공동 발의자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김지우 기자의 단독 취재 내용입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아들 김모 씨가 고교 재학 시절 표절 예방을 목표로 하는 교내 동아리를 만든 건 2022년 8월입니다. 동아리 홈페이지에는 중등교육에서 학문의 진실성과 표절 관련 교육을 의무화하는 교육기본법 개정안에 초안을 써서 제출했다는 활동 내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동아리 공동 창립자인 김 씨는 2023년 한 온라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최종 목표는 표절 의무교육 입법화라고 말했습니다. 김 씨가 고교 3학년이었던 2023년 11월 관련 법안은 실제로 국회에서 발의가 됐습니다. 대표 발의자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A 의원이었고 공동 발의자 명단에는 김민석 후보자가 포함돼 있습니다. 이 법안은 학교장 등의 학습윤리교육 실시, 학습윤리증진 심의회 설치를 규정하고 있는데 김 씨 동아리 홈페이지에 올라있는 초안 내용과 일부 문구만 제외하고 일치합니다. A 의원은 김 후보자 아들과 개인적으로 가까운 사이라며 김 씨에게서 직접 전화가 왔고 큰 틀의 가치 부분에서 동의해 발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법안은 소관 상임위에 상정되지 않았고 지난 2024년 5월 21대 국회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됐습니다.